아멘. 지난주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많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월 10일인가요? 그렇죠? 아직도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는 이때, 또 새해를 출발하는 이때 한 해를 향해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출발해야 될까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이 나와요. 우리 인생은 마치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우리가 출발하고 나가게 되는데 여러 가지 도전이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땅을 향한 여정이 무슨 고속도로를 타고 간 게 아니죠. 여러 가지 광야도 있었고 사막도 있었고 또 주변 나라들의 많은 그런 도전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그런 도전이 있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영적 전쟁이라는 단어가 성경에를 찾아보면은 사실은 없어요. 성경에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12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선한 싸움이 우리에게 있다. 그러면 악한 싸움도 있는가 보다. 선한 싸움은 영적 싸움이고 내적인 싸움이에요. 하나님의 진리를 이루기 위한 싸움이에요. 그 싸움의 결과는 선입니다. 악한 싸움은 내 욕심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다른 사람과 함께 혈기를 부리고 이 외적으로 싸우는 것, 그 싸움의, 이 악한 싸움의 결과는 악이란 말이죠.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 근데 선한 싸움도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선한 싸움의 예가 될 만한 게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좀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좋게 이 백신이라는 걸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맞은 분도 계시고 또 앞으로 맞을 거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백신이라는 게 뭡니까? 사람이 만든 가짜 병균인 거예요. 가짜 바이러스인 거예요. 그것을 몸에 투여를 해가지고 우리 안에 있는 면역 체계가 싸우는 거죠. 근데 이길 만한 것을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싸워 이겨서 나중에 진짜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은 정말 이길 수 있는 면역 체계를 준비하고 있는 이런 게 백신이라고 한다면, 선한 싸움, 이 싸움에서 이겨낼 때에 우리 건강을 지킬 수가 있고 생명을 지킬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영적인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가 싸워서 이겨낼 때에 우리의 영혼을 지키고 우리의 삶을 지키고 영혼을 지켜나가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은 때때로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질 때가 있어요. 백신을 맞으면요, 열도 나고 좀 불편하다고 그래요. 앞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맞을 때도 그런 증상이 조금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준비를 우리가 해야 되겠죠. 영적 전쟁, 선한 싸움을 싸울 때도 어렵고 힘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 22절과 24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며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도 내가 마음이 정말 곤고합니다 라고 하는 그 탄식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의 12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선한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의 생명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영생을 취해서 영원을 향해 걸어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 것은, 그러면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어떻게 싸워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는 원해요. 첫 번째로는 소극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피하는 거예요. 중국의 36계라고 하는 36개의 전쟁 계략을 담고 있는 책이 있어요. 옛날 고전이죠. 거기에 보면은 제일 마지막 36번째 계략이 한자어로는 주위상이라고 해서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36개 주랭랑 그래가지고 도망간다고 했을 때 그 36개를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우리를 유혹하는 어떤 죄의 자리에서 피하는 것도 믿음의 싸움을 이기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넘어지게 하는 어떤 장소로부터 피하는 거예요. 나의 믿음을 흔드는 어떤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들, 이것이 뭘까? 그러면 그 앞에 구조를 보면 될 거 아닙니까? 10절에서 그럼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볼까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해야 될 자리가 뭐예요? 돈을 사랑하는 자리, 돈에 대한 탐심의 자리를 피하라 그런 말씀. 돈에 대한 욕심, 돈 때문에 묶여서 그것 때문에 자신을 파멸케 하는 그 자리를 피하라.
좀 더 실감나고 구체적인 게 뭘까 제가 생각을 하다가 두 개의 단어가 생각나더라고요. 하나는 도박, 하나는 투기라는 단어가 생각나요. 도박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돈이나 금전의 기회를 놓고 게임하는 행위. 돈 때문에 하는 게임, 이게 다 도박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카지노 간다든가 카드 놀이를 한다든가, 그래서 뭐 인터넷 게임도 있다고 그러고 경마를 한다든가, 또 로또도 사실은 도박 중에 하나다. 그렇게 그래서는 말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이 골프 치는 분들 중에서도 스포츠 하는 분이 있고 도박을 하는 분이 있는 게 아닌가. 소위 내기 골프라고 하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해요. 목사님은 골프를 몰라서 그런다고요. 내기 골프 안 하면 무슨 재미로 골프를 칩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요. 뭐 1불 2불 갖고 하는데 뭐 그게 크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재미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체리에 있을 때에 어떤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들었는데 다 잊어버렸는데, 아무튼 이 한 홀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몇백 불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18홀이니까 나중에 막 몇천 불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싸우고 뭐 이랬던 얘기가 있어요. 볼을 만졌다고 그러고, 어디 잃어버린 거 가지고 주머니 살짝 떼어서 떨어뜨려 가지고 거쳤다고 그러고 막 그래서 서로 싸우고, 그래서 친구들이 다 깨져버리고 뭐 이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어요. 투기라고 하는 게 뭡니까? 투자라는 단어가 있고 투기라는 단어가 있어요. 운에 맡기거나 그냥 감으로 하면 투기라고 그러고, 분석과 연구를 통해서 확률적으로 이익이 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해서 하는 것은 투자다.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단기 차익을 노리면서 거기에 집착하고 거기에 묶여 있으면 투기고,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한다면 그것은 투자다. 아무튼 도박과 투기, 이것은 물질의 어떤 탐욕을 가지고 거기에 묶여있는 물질을 우상으로 만드는, 그래서 나를 파멸시키는 이 악한 것, 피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이렇게 도박과 투기가 아니더라도요, 돈 버는 것에만 생각하고 돈을 쌓아놓고 그것을 그냥 품고만 있다고 하면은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한다는 게 뭐예요? 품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라고 하는 것은 열심히 벌어야 돼요. 성경에는 벌지 말라는 얘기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버는데 성경에서는 잘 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돈을 통해서 행복하시고 돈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돌리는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내가 욕심을 가지고 탐욕을 가지고 대한다면 그 자리를 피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정신분석학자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탐욕은 항상 만족에 도달하지 못하고 끝까지 욕구를 만족시키려는 무한한 노력 속에서 사람을 탕진시키는 바닥 없는 항아리다. 밑 빠진 독에다 물 붓기다. 열심히 땀 흘려서 물 부었는데 다 지쳐서 쓰러졌는데 남는 것은 하나도 없는 이것이 바로 탐욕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탐욕의 자리를 피하지 않으면 결국 파멸의 자리에 빠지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도 야고보서 1장 15절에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노예상, 아프리카에서 노예상들이, 백인 노예상들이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끌고 올 때에 썼던 전략이 있대요. 해변에다가 배를 이렇게 정박시켜 놓고 큰 천막을 칩니다. 그 천막 위에다가 빨간색 깃발을 올려놓는 거예요. 빨간색 깃발이 너블너블거리면 멀리서도 그게 보인단 말이죠. 사람들이 저게 뭔가 그러고 궁금하면서 봤는데 생전 보지도 못한 색깔의 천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막 호기심 때문에 궁금해가지고 사람들이 점점 점점 다가옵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또 나팔을 불어대면서 노래를 하고 음악을 막 하는 거죠. 아, 멋있는 음악 소리가 들려와요. 멋있는 아주 찬란한 빛이 그 빨간색이 보입니다. 그러면 가까이 점점 점점 그 천막 가까이 가면은 아주 음식을 쿡을 잘해가지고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있는 노예상이 나와가지고 빨간 색깔이 천을 흔들면서 디쉬 위에다가 맛있는 음식을 놓고 Come on, come on, come here 그러면서 부르는 거예요. 호기심 많고 이 어떤 식욕이 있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다가가고, 그래서 그 안으로 쑥 들어가면 그 다음에 배로 쑥 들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노예가 돼버려가지고 비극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던 그런 이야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African American 분들이 이 빨간 색깔들을 그런 이유 때문에 싫어했다, 뭐 그런 일화가 있어요. 이 호기심과 욕심, 그러한 자리, 탐욕의 자리, 또 돈을 사랑하는 그 자리를 우리가 피해야 선한 싸움에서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선한 싸움의 방법은, 첫 번째로는 소극적인 피하는 방법이라고 한다면, 세 번째로는 적극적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에요. 오늘 11절 뒷부분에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영적 전쟁, 선한 싸움에서 우리가 이기기 위한 어떤 덕목을 6가지를 여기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잘 생각해 보면 이 6가지를 또 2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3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필요한 3개의 덕목이고, 뒤에 3개는 인간 관계에 필요한 3개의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세워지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가족과 성도들과 이웃들과 관계가 잘 세워질 때에, 그때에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의와 경건과 믿음, 이것이 이루어지는, 그렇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구체적인 것이 뭐냐? 바로 예배가 아닙니까? 예배. 예배는 worship service. 하나님을 worth 높여드리고 서비스, 하나님을 섬기는, 그것이 바로 예배. 예배 속에는 바로 이 의와 경건과 믿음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내가 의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 그런 고백이 있게 되고, 예배를 통해서 경건하게 마음의 옷깃을 여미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확인하고 믿음을 갖고 새롭게 결단하면서 나가는 바로 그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릴 때에 우리는 모든 악한 영의 도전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그런 능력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라. 바로 이것이 저는 예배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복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결단, 그때 마귀를 대적하게 되고 마귀는 우리를 피하게 되고 우리는 승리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대면 예배를 드릴 때 그래도 다른 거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예배를 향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다 향할 수가 있어요. 비교적. 그런데 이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제가 걱정되는 것은 요새 1년 정도를 거의 영상으로만 예배 드리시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계시는데, 예배를 잘못하다 보면 구경할 수가 있고 설교를 감상할 수가 있고 진정한 예배가 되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한 달 동안 1월 달에는 우리가 줌으로 한번 예배를 드리자. 줌으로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서로 바라보면서 같은 공간에 있다고 하는 느낌을 가지고 전존재로 예배를 드려보자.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줌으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유튜브도 동시에 방송이 되고 있지만 줌으로 들어오셔서 함께 경건한 마음으로 일어서자 할 때 일어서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그러면서 함께 예배 드리시기를 바라겠어요. 이 두 번째로는 그 6개의 덕목 중에서 뒤에 있는 그 3개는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것을 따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만들라는 말씀이 사랑, 관계잖아요. 근데 사랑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랑, 아가페, 사랑할 수 없는 사람도 사랑하고 용서를 통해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향해서 내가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랑, 성숙한 사랑. 이 사랑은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인내가 동반되는 것이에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과격한 게 아니라 부드러운 겁니다. 그래서 온유함을 통해서 사랑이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바로 사랑, 인내, 온유, 이 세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는 인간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내가 뭔가를 마음을 주고 시간을 주고 뭐 나누는 거죠. 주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사랑은 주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내가 받는 거예요. 누군가를 사랑해 보세요. 나도 행복해요. 누군가를 섬겨 보세요. 내가 마음이 뿌듯해요. 선교여행 가서 단기 선교여행 가가지고 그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 전도하고 위해서 봉사하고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내 영혼이 건강해져요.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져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심리학 교수팀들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했어요. 한 그룹을 이렇게 데리고 실험을 했는데 처음에 그들을 앉혀놓고 다큐멘터리를 보여줬습니다. 테레사 수녀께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는 아주 감동적인 가슴이 찡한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항체 검사를 하는 거예요. 뭐 IgA라고 하는 면역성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수치를 기록해 놓고 일주일 뒤에 다시 그 사람들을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치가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끔찍한 그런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똑같이 IgA라고 하는 면역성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수치를 비교를 해봤더니만 역시 마더 테레사의 그 다큐멘터리를 본 그때의 그 수치가 훨씬 높았다. 이제 그런 말씀이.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인간은요, 사랑과 연결되는 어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사랑의 능력과 연결될 때에 내 안에서 이 병균을 이겨낼 수 있는 저항력도 강해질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기분만 좋은 것이 아니라 엔돌핀도 나오고 그 안에서 면역성, 병균을 이길 수 있는 저항력 이런 것이 강해진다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걱정이 많으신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부부간에 사랑 많이 하시고 자녀들 사랑 많이 해주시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축복해 주시면서 바이러스도 이길 수 있는 생명의 능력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 영적으로도 생명 충만하게 된단 말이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베풀 때에 마음이 뿌듯해지고 존재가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져서 모든 악한 영들을 이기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선한 싸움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웃과 좋은 관계 속에 살아나가는 거예요. 우리 2021년 동안 예배 잘 드리시고 불편한 사람 없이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시고 용서하시고 행복한 관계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방법은 역설적 방법이라고 제가 이름을 정해봤어요. 신비로운 방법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항복함으로 승리하는 방법이에요. 아니 무슨 영적 전쟁에서 싸움에서 항복합니까? 적들에게 항복하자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항복할 때에 우리는 이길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향한 자리를 내어드리기 위해서 내가 앞서고 있었던 교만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항복합니다라고 고백했을 때에 우리 주님이 왕이 되시고 대장이 되셔서 우리를 도전하는 모든 악한 영들을 싸워 이겨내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에 보면은 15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왕이세요. 우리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예요. 그것을 인정하면서 엎드려지며 내가 지금까지 왕인 양, 이 세상의 중심인 양 살았던 모든 것을 회개하면서 항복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 그때에 우리의 삶이 능력이 생기고 모든 것을 이겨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소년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 싸울 때에 얼마나 어린 소년입니까? 나가서 소리를 칩니다. 뭐라고 소리를 칩니까? 사무엘상 17장 47절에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그가 이기게 하실 것이다. 그러고 나서 물맷돌 가지고 야 뚫려가지고 쫙 던졌을 때에 골리앗의 이마박에 딱 맞고 그냥 그래서 승리하게 됐다는 성경 이야기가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내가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왕 되신 주님께서 싸우실 수 있도록 그 자리를 내어 드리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바로 기도예요. 겸손히 엎드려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이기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장서 주시고 하나님 이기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붙들고 나아가는, 이것이 바로 주님 앞에 나를 내려놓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중에 선포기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우리가 도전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노니 나를 근심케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악한 마귀야 물러갈지어다 라고 선포할 때에 모든 것이 물러가게 되고 그런 힘있게 미래를 향해서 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선포한다고 하는 것이 소리를 크게 지른다고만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속에 진정으로 예수가 나의 왕이시고 나의 통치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은혜 받은 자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속에서 선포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겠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믿음의 고백으로 선포할 때에 능력의 삶을 통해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구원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예수의 이름에는 악한 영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어요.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셔서 예수의 이름 붙들고 십자가 붙들고 선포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 프란시스코가 어느 날 우물에서 물을 마시는데 어떤 분이 물을 이제 길어 가는 거예요. 큰 물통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더니 그 위에다가 나무를 하나 띄우고 그러고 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물통에다 나무를 넣습니까? 했더니 그래야 물이 흐르지 않습니다. 물이 흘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 프란시스코가 거기서 깨닫고 설교할 때 이렇게 말씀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분하고 화나고 또 마음에 동요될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위에다가 십자가를 띄우십시오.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도전이 있을 때에 때로는 분노 때문에 마음이 동요되고 정욕과 욕심 때문에 마음이 동요되고 걱정과 근심 때문에 마음이 동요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의 한복판에 십자가를 우뚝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이겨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대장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겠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 속에 살아갈 때에 내 안에서 주님께서 사셔서 역사하셔서 이겨내게 하시고 평강 가운데 걸어가게 된다는 말씀이죠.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은요, 잠깐의 싸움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지속해서 우리가 이어져야 될 싸움이, 올해 한 해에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악한 영들이 우리를 향해서 도전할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대로 피할 것은 피하시고 따를 것은 따라가시고 못 받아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를 내려놓으시고 십자가 붙드시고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2021년 한 해 동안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우리에게는 큰 은혜와 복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하면서 묵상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피할 것은 피하게 하시고 따를 것은 따를 수 있도록 결단의 능력을 주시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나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장 세우시고 우리는 뒤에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셔서 올해 한 해도 승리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